롯데리아 내란 모의를 주도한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이 과거 부하에게 임무를 마친 요원들을 제거하라는 지시를 내렸다. 이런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천십육 년 당시 정보사령관이었던 노상원에게 지시받은 일입니다.
그 십육 년에 그 대북 임무 준비를, 중요한 임무 준비를 했습니다. 그걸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계속 준비를 했는데 그 지시 중에 하나가 노상원 사령관이 그 임무 끝나고 요원들을 제거하라고 그렇게 지시를 했었습니다. 그 원격 폭파 조끼를 입혀가지고 임무 끝나면은 들어오기 전에 폭사시키라고 그래서 저는 그 얘기 듣고 아, 이건 같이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계엄 수첩에 나오는 용어들은 다른 사람들은 그걸 그냥 혼자 상상이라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던데 저는 노상원 사령관이라고 사, 사령관이면 가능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건 제가 겪은 경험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폭사는 박 부군단장이 지시를 이행하지 않으면서 실현되지 않았습니다.